송지원 아나운서가 진행하는 케이비에스 창원 라디오 라이브 경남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역에서 발견하는 세상 이야기를 함께 나눕니다. 김태훈의 썰. 지역 스토리텔링 연구소 김태훈 소장 나오셨습니다. 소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퀴즈부터 먼저 소개를 해주시죠.
네, 크리스마스 이브 오늘 밤이죠. 착한 아이들에게 선물을 가져다 준다는 전설 속 노인을 땡땡 할아버지라고 부르는데요. 한 흰 수염에 빨간 외투를 입은 넉넉한 풍채의 이 할아버지를 뭐라고 부를까요? 일 번 루돌프, 이 번 산타, 삼 번 안타, 사 번 스파르타.
스파르타 할아버지 진짜 좀 무서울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오늘 퀴즈 정답자 방송 끝날 무렵에 알려드립니다. 정답 샵 이천팔백구십일 번 문자 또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라이브 경남으로 보내주십시오. 아, 소장님 오늘은 어떤 썰을 풀어주실 겁니까?
아무래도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다 보니까 산타설을 좀 풀까 합니다.
네. 아, 저 오늘 약간 산타 같지 않나요?
네, 좀 완전히 크리스마스 기분이 나는데요.
네, 보이는 라디오 들어오시라고 이런 옷 얘기한 거였습니다.
예.
<laughs>
최근에 그 이탈리아에서 뉴스가 하나 있었어요.
네.
주교님 한 분이 강론을 하면서 산타는 없다, 산타는 가짜다 이렇게 얘기하는 바람에 어, 난리가 한번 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부모들이 항의를 하고 막 이래가지고 결국에 이제 사과했던 그런 뉴스가 있어서, 예.
아이고. 네. 아, 사과까지 했었죠. 맞아요. 저도 그 뉴스가 너무 궁금했었는데, 아니, 이탈리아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예. 그때가 십이월 육일입니다.
네.
십이월 육일이 이제 가톨릭에서 성 니콜라오, 니콜라우스, 그러니까 니콜라우스 성인의 기리는 축일이거든요.
네.
그분이 돌아가신 날이 그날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말이 이제 사실 그 니콜라우스 축일이 네덜란드를 거쳐서 미국으로 가면서 산타클로스가 된 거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너무 뭐 잘 아시다시피 좀 너무 상업화돼 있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신부님 입장이 돼 보면 내가 강론을 할 때 이게 너무 상업화돼 있으니 우리가 진짜 성 니콜라우스를 생각하면서 지내자 이런 말씀을 하셨을 텐데, 그게 이제 좀 그 맥락을 빼고 이제 그 부분만 딱 떼서 산타 가짜 없다 이래버려 이게 이제 와전이 되면서 이제 부모들이 항의를 했고 동심 파괴다.
아. 네네. 그러니까 본질을 잊지 말자는 취지였는데, 산타는 없다.
그러면서 이제 결국에 이제 그 교구, 교구 홍보하는 대변인 신부님께서 직접 나서 가지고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아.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관련해서 우리가 좀 산타 관련된 썰들이 많이 있는데 그 좀 알아두면 좀 아는 체하기 좋은 뭐 이런 거 좀 팁을 좀 몇 개 좀 <laughs> 우리가 좀 점검을 해볼까 합니다.
네. 오! 좋아요. 기대가 되네요. 먼저 그 성 니콜라우가 어떻게 해서 산타클로스가 된 거예요?
예. 일단 그 성, 성 니콜라오, 니콜라우스, 뭐 이게 이제 로마 시대 분이세요. 굉장히 옛날 분입니다.
네, 예.
이때가, 어, 그 로마가 기독교 공인이 된 게 콘스탄티누스 대제 때잖아요.
그 시대에 살았던 분이세요. 예, 굉장히 오래된 분이죠.
음.
이분이 어디 사셨냐면 지금의 터키 남서부 안탈리아 지역이라고 있습니다. 그 지중해 맞닿아 있는 그쪽 분이세요.
아, 지금 보이는 라디오에 사진이 뜨고 있네요. 터키의 산타.
예, 예, 그, 예, 터키에 실제로 산타 마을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실제로 이제 저분이거든요. 예, 저분이, 어, 그 에이디 한 이백칠십 년에서 삼백 년 정도 되는 그 시대에 이제 사제로서 이렇게 활동을 하시다가 이게 에피소드 하나가 좀 유명한 에피소드가 이제 내려오는 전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딸을 셋 둔 아버지가 있었어요.
예. 오, 딸 셋 아버지.
근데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 결국에 이제 그 딸들을 팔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이제 처해져 있었던 거죠.
음. 아,
왜냐하면 그때는 결혼을 시키려면 지, 지참금을 내야 되거든요.
네.
그 돈이 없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그 니콜라우스 사제가 밤에 몰래 금덩어리 세 개를 이제 두고 간 거죠.
딸 안 팔아도 되게요.
예, 그래서 이제 밤에 그 아이들을 위해서 선물을 두고 간 이 전통이 아. 내려오면서 그 성 니콜라우스 축일날 십이월 육일이 되면 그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는 문화가 생겼습니다. 그게 이제 무려 천오백 년이 지내오다가 그 문화가 이제 쭉 유럽 전역에 퍼졌겠죠.
어. 네.
기독교 문화니까. 그러다가 이제 이게 바다 건너 이제 미국으로 넘어옵니다. 이제 그때 어, 네덜란드가 이제 열심히 이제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뉴욕을 아시죠?
예.
원래 뉴욕이 원래 이름은 뉴 암스테르담이, 암, 암스테르담이거든요.
뉴 암스테르담이었어요, 원래.
예, 거기가 이제 네덜란드 사람들 땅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네덜란드는 또 개신교 쪽입니다.
아.
그래서 한 십칠 세기 미국이 독립하기 전에 미국이라는 나라가 없을 때 그때 네덜란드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 네덜란드어로 산타클로스, 성 니콜라우스를 뭐라고 발음했냐면 신터, 신터클라스 이렇게 발음을 했거든요.
네. 예.
예, 그게 이제 영어로 들어오면서 산타클로스가 된 거죠.
신터클라스. 와, 진짜 지금까지 삼십 년을 <laughs> 살면서 전 산타에 대한 기원을 이렇게 들어본 적 처음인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아까 터키 산타 마을 보여주셨잖아요.
네네네.
근데 터키 남부면 진짜 따뜻한 곳이지 않아요?
지중해니까 굉장히 따뜻하죠.
근데 이제 눈썰매 끌고 빨간 색깔 모자 쓰고 넉넉한 풍채, 그 모습은 언제부터 그럼 만들어진 거예요?
이 키포인트는 네덜란드거든요. 네덜란드가 북유럽에 가깝잖아요.
네.
이제 거기 계시다, 거기에서 이제 넘어오다 보니까 거기에서 북유럽 신화하고 좀 섞입니다. 북유럽 신화 하면 우리가 잘 알다, 알다, 알다시피 거기 나오는 캐릭터 중에 토르도 있고 오딘도 있고 그렇잖아요.
아, 네.
우리가 이제 예, 예, 그런 신들이 북유럽 신화에서는 어, 말이나 어, 순록을 타고 하늘을 날아다니거든요.
천둥신이죠.
그게 이제 섞인 거죠.
네네. 아, 그러면 그 산타가 빨간 외투 입고 있잖아요.
예.
근데 일각에서는 이게 그 코카콜라에서 나온 이미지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맞아요?
예, 그게 이제 코카콜라는 맞는데 그게 최초는 아닙니다.
네. 아, 그래요?
예, 그 요것도 주-, 알아두면 이제 아는 척이 제일 좋은 포인트인데 <laughs> 보통 이제 코카콜라 때문에 빨간색 옷을 입는다 그러는데 코카콜라가 있기 전에 천팔백칠십 년대, 이게 십구 세기 말이죠.
네.
그때 이제 아까 최, 우리 최 작가, 만화 작가 나온 것처럼 미국에도 굉장히 이제 전설적인 그 카투니스트가 계세요.
네.
토마스 네스트라고 하는.
네, 만화가군요.
예, 그분이 그런 어떤 네덜란드하고 섞여 있는 그 표현을 그림으로 표현한 게 빨간 외투 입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빵모자 쓴 그게 이제 그 그림이 이제 그때 나온 겁니다.
아, 그러면은, 아, 지금 사진 나오네요.
어, 보이는 나, 예, 저게 이제 토마스 네스트가 그린 산타의 그림입니다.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진짜 산타와 완전 똑같은데요?
예.
그 모습이 계속, 네.
예, 저게 이제 출발점이고, 그리고 이제 최초로 광고에 쓴 것도 코카콜라가 아니고 코카콜라 전에 화이트록이라고, 예, 그 탄산, 탄산음료 만드는 회사가 있어요.
화이트로?
예, 그것도 이제 보이는 라디오에 보여드릴 텐데, 예, 거기, 예, 예.
네. 지금 나오네요. 아, 약간 바뀌었어요.
저것도 이제 코카콜라가 아니라 이제, 예, 거기에서 처음으로 이제 광고에 쓰고 그 십 년 뒤에 코카콜라가 썼어요.
아, 그러면 원조는 코카콜라가 아니네요.
원조는 아닌데 이제 확산시킨 것은 코카콜라가 맞죠. 코카콜라가 워낙 유명하니까.
아, 그쵸, 그쵸.
예.
그러면 그 뭐 핀란드나 노르웨이에 있는 산타 마을은 백 퍼센트 가상으로 만들어진 거겠네요.
네. 그렇죠. 이제 이거는 이제 네덜란드 이후에 만들어진 그런 이미지들이 되면서 우리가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산타 마을이 핀란드에 있거든요.
네.
예.
아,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해. 아, 맞아요.
노르웨이도 있고 여러 군데 있는데 그중에 이제 핀란드에 어, 로바니에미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네네. 네.
거기 보면 이제 산타 전용 우체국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우표가 날라오고 거기에 이제 산타 요정들이 있는데 한국인 요정도 있어요. 거기에.
맞아요. 거기 그거 하러 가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던데요.
네네네. 네. 근데 그게 언제 생겼냐?
네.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생겼습니다.
팔십오 년도요?
예, 예. 그러면 얼마 안 됐죠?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이제 그때 이제부터 만들어져서 일종의 이제 관광 상품으로 아무래도 우리가 알고 있는 산타는 어, 두툼한 외투에 눈이 오고 순록이 끌어야 되니까 그쪽 부 스칸디나비아 반도 그쪽에서 출발하는 게 맞는 거죠.
그쵸.
예.
아, 근데 일사칠사 님이 산타 할아버지는 창원에 언제 오실까요? 이렇게 물어보셨거든요.
네네. 어, 실제로 이제 그, 이제, 물론 이제 이런 오늘 알고 있는 걸 보면 이제 오늘 정보를 들으면 산타에 대한 환상이 깨질 수도 있는데 그 아까 그 이탈리아의 그 부모님들처럼 그걸 굳이 깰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네. 아, 그쵸, 그쵸.
예, 그래서 보면 재밌는 나라들이 있어요. 제가 이제 좋아하는 나라 중에 아일랜드라는 나라가 있는데 거기서도 유럽에서는 크리스마스가 큰 명절이잖아요.
예, 예.
그럼 크리스마스 이브 날 우리나라도 이제 아홉 시 뉴스에 보면 그 일기예보를 하지 않습니까?
기상예보, 예.
그때는 이제 일기예보 예보관이 나와서 산타에 대한 예보를 합니다.
그럼 산타가 우리 지역에 언제 오는지 이런 거 예보를 해줘요?
그렇죠. 이제 북 스칸디나비아 반도에서 출발을 하면 몇 시에 출발을 하면 그쪽에 이제 기상이 어떠니까 그게 이제 어 뭐 어, 북유럽을 거쳐서 어 영국을 거쳐서 아일랜드까지 오려면 언제쯤 도착한다.
예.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정말요?
밤 아홉 시 정도 도착할 것 같으니까 어린이들은 그 전에 꼭 잠을 자라.
예. 어, 아, 재밌는 문화예요.
예. 그게 이제 아홉 시 뉴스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미국의 어떤 뉴스에도 보면 그 예, 컴퓨터 그래픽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일기예보를 하다가 갑자기 산타가 지나가는 그 그래픽을 집어넣는 거예요.
아. 네. 네.
그래서 어 금방 산타 지나간 거 보셨냐고.
아, 우리도 그런 좀 재치를 좀 활용하면 어떨까 싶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좀 어, 우리가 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사람은 좀 이렇게 기분 좋게 속고 싶은 마음도 있잖아요.
맞아요. 아니, 뭐 진짜 있는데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이게 꼭 어, 그 삼촌들, 삼촌들이 괜히 우리 조카들 어, 그 동심 파괴하지 마시고 <laughs> 그렇게 이제 좀 이런 것들을 또 이렇게 재치 있게 그리고 아이들한테 또 어른들도 또 마음이 따뜻해지잖아요.
네. 음.
그죠?
맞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 그래서 이런 전통은 또 우리 나름의 또 우리 문화로 잘 확산하고 그 핑계로 또 선물도 하고 마음도 나누는 그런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맞아요. 네, 소장님. 코로나 조심하시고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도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역 스토리텔링 연구소 김태훈 소장과 함께 했습니다. 아, 오늘 정말 많은 분들 문자 보내주셨는데요. 뭐 삼사팔오 님은 꼭 받고 싶으시다고 우리 집 아이들도 네 명이 기대하고 계시다고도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퀴즈 정답 이 번 산타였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 보내주셔서요. 고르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팔팔구팔 님, 칠일공구 님, 칠사일사, 사팔구칠 네 분께 선물로 보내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계속해서 보내주십시오. 커피 교환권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금요일 준비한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아나운서 송지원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